오늘 사무엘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역전의 소망 나의 하나님, 역전의 소망 나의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주신 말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2장 읽었는데 1장에서는 이제 사무엘상의 첫 장이죠. 엘가나라고 하는 한 레위지파의 가정을 등장시킵니다. 엘가나는 사무엘의 아버지가 되고 어머니 이름은 한나죠. 그 한나가 오랜 시간 동안 아이를 갖지 못한 것이 그녀에게 슬픔이었고, 그 슬픔 때문에 그녀는 매일마다 하나님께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매년 성소로 올라가 여호와 앞에 제사를 드리던 그때의 기도에는 이제 엘리 제사장의 눈에 들었던 거죠. 그를 통해서 한나가 축복의 말씀을 받게 됩니다. 한나는 그를 기도하면서 사무엘을 낳을 아이를 나실인으로 하나님께 서원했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녀를 돌아보사 아이를 주셨어요. 젖을 뗄 무렵에 다시 실로로 올라가서 그를 하나님의 전에 섬기는 종으로 드리게 됩니다. 그렇죠? 1장 말씀의 요약이 되겠어요. 우리는 이 한나의 실천을 통해서 또 이런 메시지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크든지 작든지, 뭐 사실은 이렇게 자녀를 드린다, 이거는 뭐 보통 큰 일이 아니죠. 이거는 반드시 서원해야 된다. 서원한 것은 지켜야 된다 라고 하는 이 신앙의 담대하고도 이 단단한 이런 성숙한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이죠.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께 서원했거나 또 혹은 맹세했던 부분들이 있다면, 혹은 하나님이 지금 이 시간에도 또 우리의 마음속에 또 교회를 향한, 우리 성도와 지체를 향한, 또 복음을 위한 사명 혹은 마음의 영적 부담을 주신다면 오늘 반드시 그것들에 순종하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군다나 맹세와 서원이라면 하나님께 아주 작은 것이라도 반드시 지키시길 바라요. 지금 당장 생각이 안 나십니까? 괜찮아요. 언젠가라도 여러분들 마음속에 작은 돌멩이를 툭 던져서 마음의 파장이 이렇게 일어나는 서원들을 발견했거든, 그것을 하나님 앞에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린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한나는 오늘 이렇듯 하나님이 누구예요? 자기에게 아들을 주신 분이죠. 그리고 아들을 주실 때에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겠다. 나실인 서원을 오늘 본문은 실행하게 되었고, 어제 본문은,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한나가 노래하게 됩니다. 한나의 노래.
뭐 제 성경책에는 한나의 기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양식은 지금 시편의 양식입니다. 여러분 성경책에 보면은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되어 있어 조금 안쪽으로 한 줄씩 들어가 있지 않나요? 예, 다른 양식으로 기록했을 때, 특별히 찬양 시편의 양식으로 기록했을 때에는 한 줄씩 이렇게 들어가요. 한 줄씩 들어가서. 자, 이 부분은 신약의 마리아가 예수를 잉태하고 그가 하나님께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 노래와 상당히 유사점이 많지요. 그래서 신약의 노래를 마리아의 찬가로 부른다면 이 구약에서의 노래 중에 하나를 오늘 이 한나의 노래로 이제 불려지는 그런 대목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 되겠어요. 여성들의 노래가 성경에는 간간히 등장하죠. 마리아의 노래도 있고 오늘 본문에 한나의 노래도 있고 혹시 또 유명한 노래 하나 더 있는데 기억나시나요? 출애굽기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이 출애굽을 하고 난 직후에 누가 제일 먼저 노래 부릅니까? 미리암이죠. 예, 모세의 누이 미리암의 노래가 등장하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은 한나의 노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노래, 기도 다 괜찮아요. 자, 오늘 10절의 기도에서, 노래에서 우리는 기도의 모범 혹은 찬송과 찬양의 모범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요. 여러분, 찬송이라고 하는 것, 찬양, 이건 뭐예요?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죠. 하나님을 높이는 행위. 제가 언젠가 여러분들에게 이 찬송과 찬양과 경배에 대한 좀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 기억나시나요? 기억나시나요? 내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면 찬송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찬송은 하나님이 높아지시는 거예요. 높아지시는 거예요. 이게 찬송이에요. 찬양. 근데 경배는 내가 낮아지는 거예요. 내가 낮아지는 거. 그러니까는 찬송이든 경배든 동일한 건 뭡니까? 이 구도가 바뀐다는 거죠. 우리가 창조주이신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행위가 낮아지는 것에 방점이 있다면 경배요. 하나님이 높아지는 것에 방점이 있다면 찬송인 거예요. 둘 다 똑같은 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둘 다 똑같은 이것이 찬송이고 경배이다. 오늘 말씀에서도 그와 같은 유사한 같은 의미들이 드러나게 돼요. 근데 우리가 찬송을 할 때 특별히 우리가 좀 더 생각해 볼 것은 무엇을 찬송하느냐 이거죠. 찬양이라는 게 뭐예요? 찬양하다. 이게 뭐 자랑하다 그 말이에요. 자랑하다. 아, 하나님 참 잘하셨어요.
하나님 참 뛰어나십니다. 하나님 너무 잘하셨어요. 제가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말할 수 있죠. 당연히 기도할 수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그 자랑의 내용이 있이 하느냐 아니면 없이 하느냐 이 말입니다. 예. 없이 한다면은 하나님이 듣고서 물어보실 거 아니에요. 너 뭐를 자랑하는데? 아, 내가 잘했다고? 그래. 내가 뭘 잘했는데? 우리가 믿음도 믿음의 내용이 있어야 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는 찬양에도 그 찬양의 내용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거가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무엇을 찬송해야 될까요? 이것은 바로 그 대상과 그 대상이 행하신 내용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용을 포함해야 된다라는 거죠. 자, 1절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의 기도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 같이 읽어볼까요? 1절 시작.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오늘 한나는 무엇을 찬양하고 있어요? 누구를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무엇을 찬양하고 있어요? 구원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을 찬양하는 높이는 이유가 근거가 뭡니까? 하나님의 베푸신 구원 사건에 있다라는 거죠. 구원. 자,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다. 이 뿔이라고 하는 것은 자랑이라는 걸 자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 당신 안에 있는 자랑. 지금 한나의 마음은 사실은 자기 자식, 이거 지금 몇 년 만에 낳은 아들이에요. 예, 어렵게 낳은 아들이에요. 하나님께 서원한 아들이죠. 근데 그 자식을 지금 성전에다가 두고 혼자 와요. 그러니까 부모가 같이 올라갔다가 같이 아들은 두고 내려와야 되는 상황인 거예요. 마음의 안타까움이 있겠죠. 근데 어때요? 근데 한나의 마음은 어때요? 기쁘지 않습니까? 감사가 넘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행하신 구원이 자기 감정보다 더 크다라는 걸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 기쁜가? 왜 감사한가? 자, 그 내용을 이제 또 하나님이 누구신가로 표현하고 있는데, 자, 그게 일단 2절과 3절. 자, 2절과 3절은 하나님의 속성을 말하는 거죠. 속성은 그 사람의 존재를 드러내는 것을 속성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자, 4절부터 8절은 자기의 인생을 역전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9절부터 10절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복 주신다, 위로를 주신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마무리하고 있어요. 자, 2절과 3절에서 엿보이는 하나님의 속성은 무엇입니까? 어떤 하나님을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럴 때는 저를 볼 게 아니라 성경 말씀을 잘 보셔야 되죠. 2절과 3절 말씀 잘 보세요. 보시면은 어떤 하나님의 속성이죠? 거룩하신 하나님이에요. 거룩하신 하나님. 그리고 반석과 같으신 하나님. 반석, 반석. 그리고 지식의 하나님. 지식, 지혜의 하나님. 마지막으로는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 행동을 달아보신다. 이 말은 어떤 말로 바꿀 수 있을까요? 그가 한 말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서원, 맹세를 하나님 보신다라는 거예요. 그래, 내가 너에게 그러면 너의 소원을 들어줄게. 너가 그 소원을 통해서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지 안 돌리는지 내가 지켜볼 거야. 지켜볼 거야. 어떻게 표현하죠? 이렇게 표현하죠. 이렇게 표현하죠. 하나님이 이렇게 지금 행동을 달아보신다 이 말이에요. 맹세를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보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의 어떤 무엇을 찬양하는지 혹은 어떤 속성에 기대어서 기도해야 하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라는 거죠. 지식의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주신 거 아닙니까? 지식의 하나님. 오늘 한나가 그와 같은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그냥 감정만 쏟아놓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할 때에도 말씀이 증거되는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말씀이 왜? 하나님은 지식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만 말할 것이 아니라 왜 감사한지, 무엇 때문에 감사한지, 어떤 분이신지 이거를 잘 드러내고 있다. 오늘 한나의 기도가. 자, 그러면서 구체적인 자기에게 이루어진 구체적인 감사의 이유를 4절에서 8절 사이로 언급하고 있는데요. 또 여기서는 어떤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까? 4절부터 8절에 보니까 용사의 활을 꺾으시는 하나님, 용사의 활을 꺾으시는, 주리던 자를 더 이상 주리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맞죠? 그러면서 5절 말씀 보세요. 5절 중반 말씀을 보시면요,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에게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해졌나이다. 자, 여기서 말하는 임신하지 못하던 자와 그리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구체적으로 누구를 염려하면서 노래했을까요? 오늘 한나가? 예, 자기와 브닌나겠죠. 자기와 브닌나. 물론 이 한나가 사남이녀예요. 그러니까 이제 6명의 자녀가, 7명은 아닌데 아마 하나님께서 주실 자녀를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으면서 이 노래를 불렀던 것 같아요. 임신하지 못하던 자 아닙니까? 자기가. 그런데 그가 많은 자녀를 둔 자, 많이 브닌나죠. 한 명의 자식도 없던 나에게는 하나님이 이토록 자식을 주셔서 나의 활을 높이게 하셨건만 하나님께서는 많은 자녀를 둔 자를 오히려 쇠약하게, 그의 세가 약해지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다.
라고 그가 찬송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도 이제 6절하고 7절, 6절 7절 같이 읽을게요. 6절 7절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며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우린 여기서 아멘 하죠. 여기서 말하는 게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무엇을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이죠. 하나님의 주권. 특히나 마음이 상한 자를 하나님 고치신다라는 거예요. 절망에 있는 자를 하나님은 소망으로 일으켜 주신다라는 거예요. 죽을 자를, 거름덩이에 있던 자를 영광의 자리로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죠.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노래하고 있다. 억울한 그의 삶을 역전시키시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다. 맞습니까? 예, 억울한 사람을, 자의 인생을 하나님은 역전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으로 오늘 한나가 오늘 이처럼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8절 말씀이죠. 8절. 같이 한번 우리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8절을. 시작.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켜 주셔요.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영광의 자리로 올려주세요. 예, 빈궁한 자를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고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 여러분들의 삶에 이런 하나님의 약속들이 성취되고 이루어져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이런 인생의 역전이 여러분들의 삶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너무나 귀한 말씀 아닙니까? 거름더미에서 영광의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분이 오늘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오늘 설교의 제목을 묵상하게 되죠. 역전의 그 영광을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의 역전의 주인공이시다. 나에게 역전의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있다는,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나의 소망이 어디에 닿아져 있는지, 있다 없어질 것에 우리의 소망을 두고 있지는 않은지, 뭐 가정이라 하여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의 소망을 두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남편과 아내가 소망의 이유가 아니라는 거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 삼위일체의 하나님, 힘으로는 그분을 이길 자가 없죠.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져버릴 것이다. 오늘 말씀에 오늘. 그리고 하나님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 10절 제일 마지막 부분 보세요. 자기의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라. 그의 영광을 높이신다. 자, 기름 부음 받은 자, 자, 구약의 맥락에선 이거 누구죠? 누구로, 이게 무슨 단어죠? 이게 메시아예요. 메시아, 그리스도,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이 구절을 여러분들이 다윗으로 연결시켜도 됩니다. 다윗으로 연결시켜도 되고 조금 더 좁혀서 그리스도로 연결시켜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적용을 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연결시켜도 됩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이게 무슨 말이죠? 하나님이 오늘 자기 백성인 우리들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 기름 부음을 받았다. 이거 성령의 임재를 또 상징하거든요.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성령이 와 계시잖아요. 우리의 성령의 임재를 통하여 하나님은 오늘 누구에게? 자녀된 우리들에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왕같은 제사장들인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위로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힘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자기 백성들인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하나님은 힘을 주시길 원하세요. 능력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의 뿔을, 우리의 자랑을 이 땅에서 높이, 마치 등잔 위에 든 등불처럼 높이 들려서 만방에 복음의 빛으로 드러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아멘. 오늘 여러분들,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의 소망이 오직 하나님이십니까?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시고 더 나아가 더 높은 곳으로 우리의 자랑을 올려주실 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여러분들은 오늘도 굳게 믿고 계십니까? 오늘도 이 믿음으로 우리에게 맡기신 생활과 삶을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에서 주신 믿음을 부여잡는 하나님의 거룩한 권속들, 우리 모두 한 분 한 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